자, 조금만 내릴게. 힘드니까. 야, 왼쪽 바꿔. 사장님 한 발짝만 나이스.
민영이 형 끝까지 가 있어요.
사이 있다. 사이 내 거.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 한 명.
나갔어요.
팀 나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오.
간다. 자리만 자리만.
나갔어, 나갔어.
나이스 방금.
사람 사람.
나이스. 아,
뭐야? 안돼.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빨라라, 빨라라. 바로 안 되고.
나이스 나이스. 사장님 움직여야 돼요. 가운데. 가요. 아, 나이스.
뒤 와요.
저 우영이 왼쪽, 우영이 왼쪽 지금.
헤이 헤이 헤이.
먹겠어요.
아,
우영이 상영이 저 뒤에 한번 봐주세요. 우영이 조금만 더.
사람 사람 사람.
안돼, 빨리.
헤이 반대. 야, 반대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아, 여기. 아, 이거 저거. 괜찮아, 괜찮아.
우영이.
와.
내가 시야 가려준 거 맞지?
자, 바모스 화이팅!
오케이. 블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조금만 내려도 지역 방어만 하니까 힘도 덜 들고 나이스. 자, 사이. 상잉 왼쪽 바깥. 오케이. 아, 나이스 커버. 오케이. 희랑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니야,
열로 뛰면 버리는 거고.
왼쪽 왼쪽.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 주고 뛰거나 이렇게 해야지. 계속 공격 일로 가면 버리는 거야.
형님 반원에서 주세요. 나이스. 기다리님 이 라인 한 번만 더 주세요. 골 골. 자, 사이. 사이 저 왼쪽 바깥 신경 써야 돼요.
끝까지 마, 상이야, 상이야.
자, 뛰는 거 오른쪽 바깥.
예. 뒤에 있다고.
됐다. 됐다. 사이 천천히. 뒤 봐주세요. 나가 나갈게.
다시.
나갔지, 나갔지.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가운데. 감사합니다.
몰아서. 내리자, 내리자.
현준아, 받아줘, 받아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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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오면서.
야, 아니다. 말해. 친다, 왼발.
다리, 다리.
기종이 한번 바꿔주세요.
자, 자, 자,
그냥 저 교체 좀 해라. 민양이가 처음부터 찍은 거 맞지? 맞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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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오 분밖에 안 됐네.
보는 거 체크. 확인. 나가요, 나가요. 뭐 잘.
아, good!
미안, 미안.
그냥 조금만 내려주세요, 형님.
오 분 됐어요. 안 올리니까 슈팅 많이.
인호야 나가면 교체.
자, 오른쪽.
우영이도 같이 교체하자.
자, 왼쪽.
네.
네, 플래시면 됩니다.
사이.
음.
자, 오른쪽 바꿔, 형님. 오른쪽 바꿔.
현중이 가야지, 현중이 가야지. 현중이 내리고. 어.
온다, 뒤 온다. 마이. 희정이 나와주세요. 출발.
우영아 교체. 인하 교체.
아, 패스가 안 오네, 패스가 안 와.
그냥 들어가요.
어쩔 수가 없다.
혼자 해야 돼, 혼자.
저기가 딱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니, 너는 이다 안 가냐.
니 뛸까, 이가?
응.
안 뛰기가 왜?
응. 아, 맞게.
뒤에 있어요. 자리 안 맞아요.
응?
맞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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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무리하면 다치.
민혁아 내려. 민혁아 내리고 좁히자. 좀만 좁히자. 좁히자.
뒤에
좁히자.
저쪽에, 저쪽 먹힌다.
봐라!
쏘리 쏘리. 사이.
됐다, 이제 됐다.
오른쪽 바꿔.
가는 거 봐.
희정이 왼쪽.
어, 여기.
민혁아.
발바닥!
그러니까 저기 이게 안 올, 안 올라온다 이가.
응?
슈팅을 많이 때려야 될 것 같아.
아야, 아야. 아니, 바지 아니, 바지 아니, 플레이하면 돼. 내가 뒷바지. 아니, 반대.
뭔가 계속 똑같이 끊기니까는 공격이.
응.
한 칸만 당겨주세요.
뒤에 봐, 좀 뒤에!
이렇게만 하나?
와. 여기만 보지 마. 이 사람 뒤에 봐.
자, 나가고 좀만 나가고. 사이. 맡아줘야 되는데. 반대 뛴다.
됐다, 민혁이다. 아.
아이고, 아이씨.
반대, 반대. 응.
저 반대 반대 민혁아 내려야지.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영 대 영이지?
일 대 영.
일 대 영?
현주 약간 넣었다 이거. 응.
아, 어, 맞나?
응. 니가 가려갖고.
이 대 일, 이 대 일.
아, 맞네, 맞네, 맞네.
됐다. 휘종. 어, 못 넣는?
아, 나이스!
<laughs> 끝!
야, 이거 못 넣었으면 행위.
내가 민혁이 등산 아슬하겠다. 내가 잘못했다. 미안해.
못 넣을 줄 알았다.
너도.
<laughs>
화이팅 화이팅.
블루? 아.
자, 사이 있습니다.
어이, 놀래라.
벌써 열 시가.
아직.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따라 바모스가 바모스답지 않게 파울을 많이 하네.
사이 없어요?
아, 방금 파루였어요?
응.
아.
민혁아, 내가 볼게. 민혁아, 내가 볼게. 민혁아, 내가 볼게.
오늘 우리가 파울이 너무 많다.
자, 사이. 천천히, 천천히.
해줘!
오른쪽.
카운터.
오른쪽도 제가 볼게요. 바삭, 바삭, 바삭.
전진 드리블.
민혁아, 민혁아. 나이스.
현종아, 왼쪽 가지고, 현종 가고.
까비!
형님 혼자예요. 저건 형님 혼자예요. 화이팅 화이팅! 자, 있다. 오른쪽 뛴다 민혁아.
상의 몇 분? 몇 시야? 아, 시간 맞네.
응?
시간 맞네. 사십오 분.
없는 거야 이거?
없나?
시간 없는 거야 이거?
십, 아, 이거 십 분 찍고 그러면 끊었다가 다시 해.
애매한데.
십오 분 마지막.
팔 분에 불 끊긴다.
음, 팔 분.
뭐, 뭐 카드 못 나옵니다.
같이 나가, 같이 나가.
아, 야, 아, 나이스.
아,
아,
음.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와, 민이 안 맞다. 미안, 미안, 미안. 와, 방금 번.
오늘 재근이 뭐 거의 뭐 최악의 경기인데.
음, 저는 오늘, 음, 안 좋네. 음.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재근이 오늘 좀 뭔가 꼬이는 것 같다.
자, 서 있습니다. 저건 좀 올려도 돼, 저거.
이 수비가 타이트하니까.
아니다, 근데 그 탑 가본다 이거.
음, 음.
안 타이트하다.
근데 왜 골 못 넣는데, 이거?
그러니까
휘둘리지도 못하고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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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준이나 재건이나 패스 주고 움직인다 이거. 그럼 공간이 만들어지는데 알아서 주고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 전진 드리블 해버리니까.
음, 음.
봐라, 여기도 주고 가만히 있대.
아, 모르겠다. 음, 음.
공간이 안 만들어져.
잘 끊었다. 이건, 이거는.
음, 됐다. 요건 너, 아, good, good.
와!
오늘 현준이 엠오엠이다.
어, 현중이 형 진짜 잘하네. 응.
저 들어놓고 쑥스러워가지고 못 들은 척한다.
화이팅! 오늘 진짜 현중이가 다 풀었다.
음.
응. 와, 됐다. 막았네, 막았네.
오른쪽.
벌려줘!
아, 지현이 뭔가 마음에 안 들었다.
저건 형님.
지금 공간 엄청 많았는데.
음.
가요. 빨리 줘.
현주도 지금 체력이 떨어지는데. 아, 현주이 good!
아, 길다 터치.
저걸
야, 잘 밀고 올라온다 저 친구.
개인 능력은 이쪽이 훨씬 좋은데.
음, 좋다. 어, 잘 간대.
됐다! 아, 나이스! 지현호는 몇 호시?
지현아 잘못 던졌다며.
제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
쉬었다 할게요.
어.